같이 해서 너무 약간 행복했고 약간 여러분도 이렇게 한 20개
그냥 한 명 한 명 다 얘기해주고 싶은데.
한 명 한 명?
주영 오빠, 예지, 영미. 너무 그런가?
디플 19기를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다면 저는 성장이라는 키워드를 뽑고 싶습니다. 처음에는 막막하기만 했었는데 하면 할수록 자신감이 붙어서 컨텐츠를 계속해서 만들어낼 수 있었고 또 좋아하는 분야에서 컨텐츠를 만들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디플이 영상 편집, 사진 편집부터 해서 디스플레이 IT 이슈들까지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는 아주 좋은 대외 활동입니다.
이제 대학에 들어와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이제 학년이 올라가면서 약간 대학생이라는 생각을 없애게 됐었는데 디플 활동을 하면서 대학생이라는 그런 느낌도 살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약간 공대생이라는 정체성을 가질 수 있게 돼서 되게 뿌듯하고 보람 있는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.
디플은 제 첫 대외 활동이기도 하고 다양한 것을 배우고 체험할 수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.
아니라 대학생으로서 다른 친구들 만나면서 좀 더 여러 가지 경험을 하면서 시야를 넓혀갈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지난 7개월 동안 되게 좋은 팀원들도 만나고 되게 좋은 우리 19기 기수 친구들도 만나서 그냥 학교 생활만 했더라면 알지 못했던 활동들을 되게 많이 하고 배우는 것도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
제가 경험도 별로 없고 아는 것도 별로 없어서 너무 민폐가 된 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, 그래도 생각보다 많은 거를 배우고 다양한 사람들이랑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진짜 최고의 활동이었습니다.
면접 본 게 사실 엊그제 같은데 벌써 활동 마무리할 때가 돼서 아쉽기도 하고 다양한 사람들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.
19기 친구들과 정말 좋은 추억 많이 쌓을 수 있어서 좋았고, 저 개인적으로도 디스플레이와 IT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어서 정말 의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.
7개월 동안 정말 많은 추억들 쌓으면서 다양한 활동들 했는데 그런 동안 많은 걸 배운 것 같고 앞으로도 연락 계속 하면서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 해단식이 끝나면은 디플 19기 활동이 끝난다고 하는데 그래도 우리 19기 멤버들이랑 매니저님들이랑 LG디스플레이 임직원분들 같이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서 재밌는 추억 쌓아가는 것 같습니다.
이번에 19기는 코로나 때문에 아쉽게도 활동하지 못한 것들도 많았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해주시고 저희 팀도 많이 노력을 하고 그렇게 해서 좋은 활동이 될 수 있었고요.
오늘 20기 면접이었는데 저희 19기 면접했던 때가 생각이 나고 벌써 이렇게 지난다는 게 시간이 너무 안 믿겨요.
그동안 너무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꼭 자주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자주 만나지 못했지만 그래도 재밌게 활동한 것 같아서 다행이고 끝나고도 자주 만났으면 좋겠어. 고생했어, 안녕.
진짜 내가 많이 많이 좋아하는 거 알지?
몰라.
<laughs> 앞으로도 자주 자주 봤으면 좋겠다.